포핸드와 달리 백핸드는 펜홀더와 세이크 핸드의 타법이 완전히 다르다. 펜홀더의 백핸드 기본 타법인 백핸드 쇼트와 세이크 핸드의 백핸드 기본 타법인 하프발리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자.
화핸드하고 백핸드하고 그립부터가 틀리거든요.
네.
화핸드 할 때는 이 뒤에 손가락 두 개가 지지대 역할을 하고요.
네.
백핸드 할 때는 엄지를 떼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음. 네.
그런 다음에 화핸드하고 백핸드하고 이게 전환이 좀 빨라야 되고요. 이런 식으로.
음.
이제 다리를 벌려주신 다음에 약간 자세를 앞으로, 중심을 앞으로 숙여주시고 밀듯이, 공이 오면은 그냥 편안하게 밀듯이, 앞으로 밀듯이 이런 식으로.
음. 네. 음. 음.
이제 상대 공 회전량에 따라서 조금씩 각도가 변하는 거, 그것뿐이고요.
네. 음. 네.
일단은 밀어주듯이, 밀어주면서 박자를 좀 빨리.
음. 면을 이렇게 치거나 이렇게 치거나 상관없나요?
이 끝이 올라가는 선수들도 있긴 한데, 올라가면은 강한 쇼트를 할 수가 없어요.
네. 음.
또 이렇게 받아주는 쇼트는 할 수 있는데 좀 더 공격적인 쇼트를 하려면 이게 끝이 약간 내려가는 게 좋습니다.
네. 옆으로? 네.
허리 반동도 약간 이런 식으로.
다리와 허리와 어깨를 동시에 사용하시면서 반동으로 밀어주듯이 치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네. 네. 그리고 올라오는 거를 위해서 눌러주는 거.
눌러주는 거.
네.
네.
상대 공격이 어디로 올지 모르기 때문에 가만히 서 있으면은 각도가 틀어지거든요.
네.
그래서 항상 움직이면서 볼 오는 걸 보고 그 각도에 맞춰서.
그러니까 지금 소리를 들어보니까요. 따닥따닥 따닥따닥 이렇게 엇박자로 이렇게 들려요.
예, 그러니까 저, 저쪽에서 치는 거는 약간 늦고 제가 치는 거는 좀 빠르죠.
네.
그러니까 올라오는 거를 위해서 더닥 더닥 눌러주기 때문에.
따닥 따닥.
백핸드 쇼트의 그립은 엄지손가락과 함께 손목을 돌려 라켓면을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 스탠스는 어깨 넓이의 일 점 오 배 이상으로 넓게 잡아 하반신을 안정시키는 것이 중요하며 상반신은 앞으로 약간 기울인 자세를 유지한다. 라켓은 몸 중앙이나 약간 왼쪽에 위치시키고 오른쪽 팔꿈치의 각도는 구십 도를 유지한다. 양쪽 무릎은 가볍게 구부리고 포핸드와의 연결을 위해 오른발이 뒤에 있는 포핸드 스탠스로 백핸드의 기술을 구사하는 것이 좋다. 백스윙 시에는 팔과 함께 허리를 돌리면서 라켓을 당겨준다. 임팩트 순간에는 백스윙 때의 허리 회전을 다시 푼다는 감각으로 자연스럽게 라켓이 나가도록 하며 팔로만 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한다.
또한 쇼트 타법의 기본은 넘어온 공이 바운드한 직후 정점에 이르기 전에 쳐야 하며 공의 회전이나 속도에 따라 라켓의 각도를 달리해서 임팩트해야 한다. 스윙은 비스듬하게 약간 위를 향하며 앞으로 나가고 공을 맞추는 라켓면의 각도는 수직에서 약간 닫힌 상태로 앞으로 나가는 스윙이 되어야 한다. 쇼트 타법의 스윙은 간결하게 마무리되어야 하는데 라켓을 뻗은 상태에서 정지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원래의 상태로 돌아올 수 있도록 몸의 반동을 이용하는 것이 좋다. 팔 전체가 앞, 뒤로 움직인다는 느낌으로 스윙해야 한다.